안녕하세요, 마커입니다. 오늘은 파이썬을 이용해서 워드프레스 블로그에 자동으로 글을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손으로 직접 포스팅하는 게 아니라 REST API와 파이썬 코드를 이용해서 버튼 한 번에 글을 올릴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개발자분들뿐 아니라 블로그 운영자라면 꼭 알아두시고 실제 코드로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워드프레스 자동 포스팅은 블로그 자동화 중 가장 쉬운 편에 속합니다. 관련된 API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사용법도 매우 직관적이고 간편합니다. 먼저 REST API가 무엇인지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REST API는 워드프레스와 외부 프로그램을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파이썬 코드에서 REST API의 특정 주소로 요청을 보내면 워드프레스가 이를 받아서 글을 작성하거나 수정하거나 삭제까지 해줄 수 있습니다. REST API를 사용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바로 user ID와 application password입니다. User ID는 여러분이 워드프레스에 로그인할 때 쓰는 아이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비밀번호는 기존 로그인 비밀번호가 아니에요. 워드프레스 관리자 페이지에서 새로운 비밀번호를 발급받아 사용해야 합니다. 이 application password를 발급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워드프레스 관리자 페이지에 로그인하고요. 왼쪽 메뉴에서 사용자 프로필로 들어갑니다. 맨 아래쪽에 스크롤하면 응용 프로그램 비밀번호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새 응용 프로그램 이름을 입력합니다. 아무 이름이나 상관없어요. 비밀번호 추가 버튼을 누르면 24자리짜리 긴 비밀번호가 생성됩니다. 이 비밀번호를 꼭 복사해 두세요. 혹시 잃어버리더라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언제든 같은 방법으로 새로 발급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 코드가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글 업로드 API를 사용하는 코드입니다. 먼저 ID랑 아까 발급받았던 application password를 변수에 담아두고 내 워드프레스 주소도 변수에 담아둡니다. 그 다음 업로드에 필요한 여러가지 옵션을 JSON 형태로 데이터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여러가지 데이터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가장 많이 쓰이고 필수로 들어가야 하는 것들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글 제목입니다. title이라는 변수에 이렇게 파이썬으로 올리는 첫 글이라는 문구를 넣었습니다. 포스팅 제목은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다음은 콘텐츠라는 변수에 본문을 넣었습니다. title이나 content 변수명은 정해진 건 아니에요. 본인이 원하는 변수명을 그대로 써도 됩니다. 여기 본문에는 그냥 문자열로 작성해도 되고요. HTML로 작성해 넣어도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HTML로 변환해서 입력하는 것을 선호하는데 만약 HTML 문서 작성에 자신이 없다면 그냥 문자열로 넣어도 됩니다.
보통은 여기 본문에 챗GPT와 같은 AI를 사용해 글을 생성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미리 AI로 만들어서 뽑아둔 본문들을 이 변수에 지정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 카테고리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워드프레스의 콘텐츠를 분리하는 카테고리 또는 메뉴가 여러 개 있을 경우 이 중 어떤 카테고리의 글을 발행할 것인지 선택해 주기 위해 작성합니다. 카테고리 번호는 워드프레스 관리자 페이지에서 카테고리로 들어간 다음 미리 만들었던 메뉴들이 있을 텐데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보면 아래쪽에 카테고리 및 태그 아이디가 나오는 URL이 보입니다. 여기 카테고리 및 태그 아이디 다음에 나오는 숫자를 사용합니다. 이 숫자를 리스트 형태로 써주면 됩니다. 만일 카테고리가 없다면 해당 데이터는 생략해도 됩니다. 그 다음은 slug입니다. Slug는 글 발행 후 메인 주소 뒤에 붙는 고유 주소입니다. 이 slug를 따로 지정하지 않으면 관리자 페이지에서 설정한 제목 형태로 그냥 발행됩니다. Slug가 따로 작성되길 원하는 분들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문자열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Slug 지정이 필요 없으면 데이터에서 빼도 됩니다. 이렇게 기본 데이터는 만들었으니 이걸 JSON 형태로 구성해 줍니다. Payload라는 변수에 dictionary 데이터를 만들어 줬는데요. 여기서 키 값은 바뀌면 안 되고요. 불필요한 것들은 빼셔도 됩니다. 먼저 status는 반드시 작성을 해야 합니다. Status 값에 즉시 발행 경우 publish, 임시 저장은 드래프트, 예약 발행은 퓨처로 작성합니다. 그리고 아까 만들어둔 slug, title, content 값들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만든 JSON 데이터를 워드프레스 REST API endpoint 주소에 따라 request post 데이터로 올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글이 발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블로그에는 이런 방식으로 글을 수천 개 이상 발행을 해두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고민해야 할 것은 이 과정들을 자동화하는 것입니다. 업로드 자동화 코드를 만들었으니 본문과 제목을 만드는 과정을 자동화하면 됩니다. 이건 AI를 이용하면 편리합니다. 워드프레스는 다양한 API endpoint를 제공하는데요. 여기 주소로 들어가시면 다양한 endpoint 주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 외에 다양한 옵션과 미디어 endpoint와 같은 이미지 업로드 관련 기능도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식을 활용하면 뉴스 기사, 블로그 글을 자동으로 수집해서 올리거나 여러 개의 글을 한꺼번에 예약 발행하는 자동화 스크립트도 만들 수 있죠. 특히 애드센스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면 수익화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파이썬과 REST API를 이용해서 워드프레스에 자동 포스팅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손으로 직접 쓰지 않아도 파이썬 코드 몇 줄이면 글이 자동으로 올라가는 거죠. 앞으로 이 방식을 조금 더 발전시키면 이미지 업로드, 태그 추가, 예약 발행 등 같은 더 많은 기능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작으로 좀 더 알아보셔서 고도화 시키실 수 있을 겁니다. 더 궁금한 점은 단톡방 크롤링 마법사의 코딩클럽에 오셔서 얘기 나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